부모님께서 오빠 결혼하면 주려던 작은 빌라가 있었는데 전세를 놓고 살다가 결혼한다 하여 그 집을 주려고 하셨어요. 근데 새언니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눈치더라고요. 집이 작다, 리모델링 비용이 더 든다, 주변 환경이 안 좋다 등등 싫다 하여 원하는 교외에 아파트 전세로 들어가더군요. 아파트 전세값이 웬만한 집값 같아서 오빠 모은 돈에 부모님 노후자금에 새언니가 모아놓은 돈 겨우 합쳐서 집하고 결혼했어요. 빌라는 딱히 팔기가 뭐해서 월세 주고 관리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 오빠는 출퇴근 시간만 왕복 세 시간 가까이 걸려요. 출퇴근이 힘들겠지만 오빠가 저희한테 딱히 이야기는 하지 않네요. 그러다 아이가 생겨났고 세 식구 잘 사는 듯 보이더라고요. 우리 집 식구들은 워낙 개인적으로 바빠서 일 있을 때만 모여요. 명절이나 부모님 생신이나 그것도 다들 시간이 되어야지만요. 엄마 아프셔서 입원했을 때 못 찾아와도 그러려니 했어요. 애 때문이려니 생각했고 생신 때 연락 없다가 한참 있다 안부 전화 와도 바쁘니 그러려니 오빠 결혼 생활에 특별한 관심이나 간섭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슬슬 제 결혼 얘기가 나오고 남자친구나 저나 서로 모아둔 돈이 쥐꼬리고 월세를 해야 하나 대출을 껴야 하나 고민을 하던 차에 엄마가 넌지시 그 빌라 들어가서 살아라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기대도 안 했던 터라 너무 감사했어요. 집이 해결되니 남자친구와 저는 한시름 났고 상견례 날짜 잡고 식만 올리면 되는 상황이에요. 남자친구는 집에서는 염치 없다며 리모델링이나 기타 큰 혼수들은 책임지신다며 저희 모은 돈은 그대로 적금 넣고 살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명절에 오빠네 식구한테 얘기하고 저 시집 가면 부모님 시골 내려가서 사신다며 좋게 좋게 얘기 다 끝났는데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하네요. 안 그래도 이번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가 사는 전세가 만기가 다 되어가거든요. 근데 전세 비용을 너무 터무니없이 올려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이면 차라리 이사를 가는 게 낫겠다 싶어 알아봤더니 주변 지역이 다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만기 날짜까지 저희가 집을 못 구하면 그 빌라에서 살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희 식구들 모두 황당했고 원래 오빠가 그런 염치 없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당당하게 요구하는 오빠의 등 뒤로 새언니가 슬쩍 눈치 보는데 혈압이 오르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에요. 그리고 저희 살던 곳에서 친정에 가까워서 아이를 친정 어머니가 봐주셨는데 이사 오면 저 어떻게 해요? 어머님이 봐주실 거죠? 저 믿고 올 테니 봐주세요. 하는데 이 차 혈압이. 안 그래도 엄마 몸 안 좋아서 입원 후 집에서 쉬는 거 뻔히 알면서요. 봐주시면 안 될까요?도 아니고 봐달래요. 이거 자기들끼리 벌써 다 얘기 끝내놓고 통보하는 거 아닌가요?
엄마가 난처해하시면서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땡땡의 결혼 때문에 그 빌라는 이미 사돈 댁에도 다 얘기해놨고 진행되는 일인데 이제 와서 우리가 집이 없다 하면 저 결혼은 엎으라는 거냐? 라고 하니 저랑 남자친구는 아직 젊으니 조금 미루더라도 본인들은 어린 자식도 있고 오죽하면 이러겠느냐며 죄송하다고 그러네요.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만약 집 못 구하고 그 빌라도 안 된다 하면 돈이라도 좀 보태주실 순 없냐며 이미 오빠 집 구할 때 노후자금 깼고 이제 남은 건 두 분 시골 가셔서 집 구할 돈뿐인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저런 말이 나올까요? 아 진짜 두 부부가 양심이 있을까요? 저는 집, 아이 봐주는 문제까지는 엄마 아빠 일이니 두 분 결정이 어떻게 나든 존중하기로 했지만 부모님 노후자금은 저도 같이 적금 붓고 있는 중이거든요. 오빠도 결혼 전에는 같이 넣었는데 결혼 후에는 안 부어요. 듣다 듣다가 그동안 쌓였던 거 말했어요. 그러게 처음부터 분수에 맞게 눈 낮춰서 그 집에서 시작했으면 좋지 않았겠어? 새언니 편하게 살게 하겠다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쓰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이 염치도 너무 없다. 새언니 그 집 반대했던 제일 큰 이유가 아이 낳고 키우기 힘들겠다였는데 이제 와서 아쉬운 거야? 명절에 아기 데리고 와서 협박하는 거냐? 엄마 아빠 노후에 시골 내려가서 사는 게 평생 소원인 거 모르는 거야? 다 아는 사람이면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이제 겨우 자식들 다 결혼시키고 소원 이루시려고 하는데 도와드리지는 못할 망정 그걸 또 뺏어가냐? 너희끼리 좋다고 태교여행이며 친정엄마랑 가족여행이며 좋은 거 다 하고 다닐 때 우리 집에서 너희한테 뭐 바라는 거 있디? 그저 손주사진 한 장 보내달라 할 때도 하루 이틀 걸리던 너희였잖아? 이제 와서 아쉬우니까 한다는 말들이 너무 양심 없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화가 나서 저 혼자 다다다 싸붙였는데 제가 한번 말하면 끝장을 보거든요. 새언니 울더라고요. 왜 우는지 알 수 없었어요. 욕먹을 각오도 없이 저런 생각으로 빈손으로 추석에 시댁에 왔을까요? 중간에 엄마 아빠가 그만이라고 하셨긴 했지만 말리진 않으셨어요. 오빠가 됐으니까 그만하라고 소리치니까 저도 왠지 눈물 날 것 같아서 박차고 나왔고요. 어린애기 생각하면 불쌍하고 집이야 원래 없던 거 월세 살든 미뤄도 괜찮지만 오빠 저리 바뀐 거랑 새언니 무심한 거 생각하니 너무 서럽네요. 부모님은 명절 이후로 시골 가는 걸 접어야겠다 마음 먹으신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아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후기. 결국 빌라는 원래 계획대로 제가 살기로 했어요. 엄마가 한번 뱉은 말 번복하면 제 결혼 생활에 문제될 것 같다고 하시며 내리신 결정이고요. 그리고 진짜 저희 엄마가 많이 힘드시긴 한가 봐요. 원래 엄마 성격 같으면 그래도 오빠 아이도 봐주고 해야지 하실 텐데 자신 없으시다고 오빠네한테 말했나 봐요. 그러면서 엄청 미안해하시네요. 새언니는 그 뒤로 일절 연락 없는 상황이고요.
본인 마음 상한 거 표현하는 것 같은데 엄마 상처받으실까봐 제가 그러려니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전세 재계약 해준다고 해서 일단 연장을 할 것 같고요. 시간 벌었으니 본인들이 해결책 강구해야겠죠 뭐. 아마 저 성격에 이제부터 발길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결혼식 때도 뚱하게 있을 것 같은데 차라리 안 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조언 모두 큰 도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님 여기서 앞으로 인생에서도 절대 사수해야 할 타이밍인 거 알죠? 새언니가 죄송하던 말던 님 그 집 넘어가면 님 결혼도 초치는 거고 여기서 모든 게 꼬이는 겁니다. 집 해결한 상태에서 혼담이 진행 중이었는데 집 엎어지면 님 시댁에서 안 먹어도 될 눈칫밥 먹게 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님네 어머니까지 등골 빼먹으려고 작정을 했는데 그 최후 방어책이 그 빌라예요. 님이 비명을 지르고 자빠지든 해서라도 사수해야 하는 빌라입니다. 댓글 이. 와, 정말 오빠 언니 심보 봐. 부모님 노후자금까지 털어 아파트 들어가 놓고 이제 와서 동생한테 빼앗길까봐 머리 쓰는 거 봐요. 못돼 처먹었다 진짜. 부모님께서 딱 잘라야 할 듯 합니다. 두 번째 사연. 제 앞에서 남친 선짜리 이야기하는 예비시모 정상인가요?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지난 칠월 남자친구와 만났고 팔월부터 결혼 생각으로 동거를 시작했어요. 만나기 이전에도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서 처음부터 순탄치는 않았지만 나름대로 서로 맞춰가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었고 양가 부모님께도 다 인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추석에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고 남자친구는 작년 십이월 말에 인사드렸는데요. 저랑 만나기 전에는 명절마다 남자친구가 고향에 갔어요. 남자친구가 사십 대이고 혼자 살아서 고향집 들렸다가 다시 어머니 모시고 집으로 와서 어머님께서 남자친구 집에서 음식도 해주시고 살림 정리도 해주시고 일주일 정도 머무르다 가셨대요. 지난 추석도 인사드리고 일주일은 아니지만 삼 일 정도 그렇게 했고요. 그때는 저도 음식 좀 배우고 잘 모시고 고향에 내려가셨어요. 이번 설에도 그렇게 했고 오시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시누이는 결혼식도 올리고 법적으로 부부이고 시누이 부부도 연말에 집에 초대해서 밥도 먹고 따로 인사도 나눴습니다. 그렇게 크게 별 문제 없이 지내왔습니다. 근데 제가 문제라 생각했던 부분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어머님께서 어머니 아버지 가정사 얘기를 여러 번 물어보시고는 아빠 밑에서 큰 아이들은 불쌍하다. 엄마가 없거나 어머니가 바보 같으면 애들이 고생하고 월세 살고 변변한 직장도 차도 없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참고로 저 남자친구와 만나기 전 월세 살았습니다. 제가 대학을 나오지 않았는데 딸 하나인데 아빠가 왜 대학까지 안 가르쳤는지 모르겠다. 대학 나오지 않으면 사람 구실 힘들고 살기 힘들다. 라는 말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본인은 아이들 잘 키웠다는 식으로 내 새끼들은 잘 됐다고 하시더군요. 또 저는 차는 없고 직장은 다니고 있습니다. 첫 만남 때도 그러셨는데 어른이니까 그런 말 할 수 있지 넘어갔는데 설에도 또 몇 번이나 말씀하시고 시누이는 남편분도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시누이 집을 잠깐 들렸는데 엄마 없는 아이들은 힘들게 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계속 저렇게 말씀하시니 많이 섭섭하고 서운했어요. 제 자격지심일 수도 있지만 대놓고 그런 얘기를 몇 번씩이나 하시는 것도 나름의 상처도 있는데 서운하긴 하더군요. 월요일 오늘이 생신이셔서 맛있는 음식 먹고 축하하려고 용돈이랑 케이크도 준비했어요. 또 집에서 쉬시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온종일 일하시고 냉장고 정리며 살림 정리며 다 하셔서 그래도 저는 어머니 없이 커서 이런 손길 자체가 감사해서 처음 뵙고 보고 싶기도 하고 남들은 간섭이라 해도 좋게 긍정적이게 감사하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토요일 밥 먹고 오면서 원래 저희 커플이 계산하려고 했는데 시누이 부부 쪽에서 지난번에 연말에 초대받아서 잘 먹고 오늘은 그쪽에서 사겠다 해서 먹고 오는 길이었어요. 제가 토요일에 오후 일찍 업무를 마칩니다. 어머님은 출근하는 것만 알고 평일보다 일찍 끝나는 걸 모르시는 듯 했고요. 아무튼 약속은 금요일에 잡았어요. 저희 커플은 어머님 생신인 줄 몰랐었어요. 설 끝나는 월요일에 올라와서 목요일까지 우리 집에 계시다가 차로 삼십 분 거리인 시누이 집에 가셨고 급하게 목요일 저녁에 생신인 거 알고 시누이 집 근처 한우집에 약속을 잡았죠. 근데 어머님께서 밥 먹고 오는 길에 땡땡이 오늘 출근이라서 못 오는 줄 알았는데 우리 딸내가 월요일부터 출근이라 일요일에 먹으면 피곤할 것 같아서 오늘로 했는데 일찍 끝나서 같이 먹었네 라고 하시는데 뭔가 초대받지 않은 자리에 간 느낌이었습니다. 만약에 그런 내용이 있었으면 보통 물어보지 않나요? 몇 시에 끝나느냐, 올 수 있냐 하고요. 그래서 섭섭한 마음이 커져서 저도 모르게 미성숙하게 행동을 하긴 했어요. 섭섭함이 커져 일요일이 쉬는 날이고 어머님은 오늘 월요일 두 시 기차 타고 가시기로 했는데 웃으면서 대하기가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오늘 나 몇 번이나 이런 얘기 들어서 잘해드리고만 싶은데 마음이 속상하고 섭섭하다. 내가 부처는 아니지 않아? 오늘은 쉬고 싶어서 찜질방에 다녀올게 하고 말했어요. 저녁도 먹고 간다고 중간에 남자친구에게 말했고요. 그리고 저녁 일곱 시 반쯤 들어갔습니다. 찜질방에서 열 시부터 일곱 시쯤까지 있었고요. 들어가서 식사하고 있길래 다녀왔습니다 하고 식사하세요 하고 안방 화장실에서 손발 닦고 안방에서 이십 분쯤 있었나 봅니다.
어머님께서 갑자기 똑똑 하시더니 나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거실로 나갔는데 아기 나한테 불만 있느냐고 물어보셔서 남자친구를 쳐다봤더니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가증스럽게 아니에요 하는 것도 이상한 것 같아 남자친구 보고 말씀드려도 돼? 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어머님에 대한 솔직히 상처가 있는데 자꾸 그런 얘기를 몇 번이나 하시니 속상하고 섭섭했다 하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머님께서 그래도 내가 내일 가고 쉬는 날인데 네가 하는 행동이 섭섭한 게 있는 것 같아 물어보는데 너에게 한 말은 아니다. 그래도 어른인데 이건 좀 아니지 않니? 하시는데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죄송하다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네가 내 아들이랑도 둘이 있을 때 이런 식이고 우리 집이 품격 있는 집인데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짐을 싸서 나가던지 해라. 아니면 다신 안 그럴 수 있냐? 라고 하시면서 여기 하숙집 아니고 네가 들어오고 싶을 때 들어오고 나가고 싶을 때 나가는 집 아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갑자기 대답 안 하면 애초에 끝내자면서 짐을 싸라는 거예요. 내 아들 지난번에 중매짜리 들어왔느니 어쨌느니 하시면서 네가 내 아들에게 잘해서 예쁘게 봤는데 얘 못 쓰겠다. 너는 내 아들 우리 집안에 이렇게 하고 나가면 복이 없는 애다. 그러면서 자기 주위에 여자분들 이혼해서 이렇게 됐네 저렇게 됐네 하면서 말이죠. 거기서 제가 죄송했던 마음마저 사라지면서 먼저 저에게 신뢰를 하셨는데 제가 왜 짐까지 싸라는 소리를 들어야 하죠? 중매 얘기는 왜 하시는 거예요? 미안한 건 맞으신 거예요? 저 잘난 거 하나 없지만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네요. 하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더 가관이더군요. 중간중간 남자친구 하는 말이 네가 그런 거 잘못한 거잖아. 어른이 물어보는데 대답을 해. 너 엄마 얘기 이러는 거 네 자격지심이잖아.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인간의 본심을 알게 되어 정말 놀랐어요. 그렇게 여차저차 어머님은 가시고 남자친구와 이 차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어머님이랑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네 자격지심 때문에 그렇다느니 내가 당신한테 얘기 안 한 것도 아닌데 짐 싸라는 소리를 듣게 하냐. 나 같음 중재는 못해도 부추기진 않았을 것 같다 했더니 저보고 어른한테 막 대하는 자격지심이 있는 여자라네요. 결국에는 정신이 확 차려지면서 내가 이런 인간하고 만났나 싶고 화가 나서 뺨 올려붙이고 나와버렸네요. 한순간에 결혼이 무너지고 내가 그동안 뭘 하며 지냈나 싶어서 너무나고 원통하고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뺨 한 대로 속이 시원해지진 않네요. 제가 비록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이런 인간에게 제 인생을 갖다 바칠 정도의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분하고 기막힌 마음에 이렇게 두서없이 글을 적어봅니다. 차라리 결혼 전 알게 된 것이 다행이라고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겠죠. 댓글. 결혼 전에 미친 시어머니 남자 본색 봤으니 이렇게라도 정리할 수 있음에 감사하세요. 열심히 키워준 아빠 무시당하고 님 집안 깎아내렸는데도 참고 있었어요. 결코 그렇게 참고 있는 것이 어른에 대한 공경이 아닙니다. 양부모 살아계신다고 품격 있는 집안 같은 소리 한다. 정말 몰상식한 사람이네요. 남의 약점 함부로 말하면서 상대방 깎아내리는 게 나이 먹고 생각 있는 사람이 할 소린가? 그것도 몇 번씩이나. 마지막까지 중매자리 어쩌고 말하는 것조차 정말 인간 말종이네요. 그냥 빨리 나오세요. 이미 남자도 맘 떴고 앞으로 더 무시당하면 무시당했지 좋아지진 않아요. 지금이라도 행운이라고 생각하세요. 댓글 이. 시어머니 자리 무례한 건 맞지만 처음부터 너 우리 집 며느리감 아니야. 싫어. 라고 돌려서도 아닌 거의 대놓고 얘기하고 있고 그걸 근처에서 듣는 남자친구도 아무 말 안 하는 걸로 봐서는 이미 동반자로 남아있든 아니든 상관도 안 할 사람 같네요. 거기다 집을 반반한 것인진 모르겠으나 짐 싸서 나가라고 말하는 거 보니 땡전 한 푼 없이 결혼이라는 목적하에 그 집에 짐만 싸서 들어앉았던 건 아닌지 여러모로 눈치 없고 마음에 들지 않는 며느리감은 맞는 듯. 하지만 시어머니도 개념 밥 말아먹은 사람 같으니 이미 틀어질 대로 틀어진 거 그냥 지금 끝내세요. 그런 인간 특징은 나중에 꼭 매달린다는 건데 절대로 다시 만나지 마시고요. 그래도 뺨 한 대 때렸다니 속이 시원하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